네, 안녕하세요, 태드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0.15.0이 새로 추가된 거죠. 저번에 0.14.0 버전에는 피라미드가 추가됐었는데, 네, 이번에는 정글 유적이 추가가 됐습니다. 네, 일단 저는 정글 유적을 발견했고요. 네, 위에 시드가 있는데, 여기 시드 보이시죠? 1805382373 이렇게 시드 해주시면은 정글 유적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글 유적을 한번 보러 가보죠. 네. 네, 일단은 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되게 멋있다. 뭐, 여기 안에 있는 건 없겠죠? 네. 뭐지? 함정인가? 함정인 것 같아요. 네, 다 내려가 보죠. 아니, 여기에 이런 레버가 있네요. 이 레버 무슨 비밀번호인 것 같은데, 뭐지? 비밀번호 찾는 게 있나? 아, 여기도 길이 있네요. 일단 하나하나 잘 살펴보도록 하죠. 여긴 길 없고, 여기도 길 없고. 아, 여기 함정 있다. 함정이다. 한번 밟아볼까요? 속는 셈 치고. 어이씨. 여기 발사기가 있네. 와, 잘 만들었다. 정글 유적. 오, 그리고 여기도 함정 있네요. 네, 일단은 상자를 열려면은 이 함정을 지나쳐야 되네. 아이씨, 아이, 야, 오케이. 오, 상자에 금이랑 이런 거 다 들어있네. 어이씨. 여기 정글 유적에서 화살 같은 거 얻을 수 있겠다. 그러면은 저기 레버는 도대체 뭐지? 레버는? 잠시만요. 한번 브금을 꺼 레버에서 나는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죠. 잘 들어요. 네, 피스톤 소리가 들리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소리를 최대로 하죠. 피스톤 소리가 들리는데요, 여러분들? 어디에 피스톤이 있는 거지? 아까 거기에는 없었는데. 이럴 때는 한번 이 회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파보면 되겠죠. 브금을 끄니까 뭔가 조용하다. 와, 역시 여기 회로가 있네요. 저기 상자도 있는데?
아, 여기 이 피스톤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여기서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이걸 내리면은 이거 저거를 내리면은 이게 이쪽으로 가고, 아, 이거를 하면은 이걸 이쪽으로 올리네. 아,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지? 오, 신기? 잠시만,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거 넣고 완전 이렇게 해주면은 이 상태에서, 아, 여기가 뚫려있던 이유가 이거는 이렇게 들어오라는 거네. 아, 이렇게 들어오라는 거였어. 피스톤을 이용해서 여기에 들어오는 길을 만들어가지고 들어오라는 거였네. 아, 그래서 여기 있었구나. 정글 유적이 생각보다 피라미드보다 뭔가 힘들다. <laughs> 상자 찾는 게. 금이나 이런 뼈가 농사하는데 필요한 뼈들이 많네요. 네, 일단은 여기 시드는 1805382373 여기 써져 있죠. S는 빼시고 하시면 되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태드의 네, 그 정글 유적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